파인만 기법 상식을 넓히는 지식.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학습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효과적이라고 평가받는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파인만 기법입니다. 이 방법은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습법입니다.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리처드 파인만은 복잡한 개념을 쉽게 설명하는 능력이 뛰어났으며 그는 학습을 단순화하고 본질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그렇다면 파인만 기법은 어떤 원리로 작동하며 이를 어떻게 활용하면 효과적으로 지식을 습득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파인만 기법의 원리를 살펴보고 이를 학습에 적용하는 방법을 세 가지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파인만 기법의 원리 단순화와 반복학습. 파인만 기법은 단순히 개념을 읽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개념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첫 번째로 파인만 기법은 단순화를 핵심 원리로 합니다. 복잡한 개념을 쉽게 설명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개념을 완전히 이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파인만은 자신이 배우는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는 방식으로 학습했으며 이를 통해 지식이 단순화되고 핵심이 더욱 명확해진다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물리학의 어려운 개념도 초등학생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할 수 있다면 이는 그 개념을 온전히 습득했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파인만 기법은 반복학습을 통해 지식을 정리하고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단순한 암기는 장기 기억으로 연결되기 어렵지만 반복적으로 개념을 설명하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기억이 강화됩니다. 이는 신경과학적으로도 입증된 방식으로 정보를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파인만 기법은 단순히 지식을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개념 간의 연결을 강조합니다. 개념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기존의 지식과 새로운 정보를 연결하게 되며 이를 통해 더욱 깊이 있는 이해가 가능해집니다. 즉, 단순한 지식의 나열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지식을 정리하는 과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파인만 기법의 핵심은 복잡한 개념을 단순하게 설명하고 이를 반복적으로 정리하며 개념 간의 연결을 강화하는 데 있습니다. 파트 이. 파인만 기법을 활용한 효과적인 학습 방법. 이제 파인만 기법을 실제 학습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습하고자 하는 개념을 글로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념을 단순히 읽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적어보면서 개념을 정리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핵심 내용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불필요한 정보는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개념을 학습할 때 노트에 해당 개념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면 이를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배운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는 방식으로 학습을 강화해야 합니다.
파인만은 자신이 학습한 내용을 학생들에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개념을 더욱 명확하게 이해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학습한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기억 유지율이 높아지고 개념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해가 부족한 부분을 다시 보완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설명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이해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이를 다시 학습하고 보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복습이 아니라 기존의 지식을 강화하고 더 깊이 있는 학습을 가능하게 합니다. 결국 파인만 기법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개념을 글로 정리하고 이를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며 이해가 부족한 부분을 반복적으로 보완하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파트 삼. 파인만 기법이 적용되는 다양한 분야. 파인만 기법은 특정 학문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과학과 수학 학습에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과학적 개념이나 수학적 공식은 단순 암기로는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를 단순한 언어로 설명하려고 하면 개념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리학의 힘 개념을 단순한 사례를 들어 설명하는 것은 공식을 단순히 외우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 언어 학습에서도 파인만 기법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문법 규칙을 단순하게 정리하고 이를 직접 설명하는 방식으로 학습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영어 문법을 학습할 때 현재 완료 시제를 단순한 문장으로 설명하는 연습을 하면 문법의 실제 활용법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비즈니스와 커뮤니케이션에서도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개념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은 비즈니스 환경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파인만 기법을 활용하면 복잡한 데이터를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집니다. 결국 파인만 기법은 과학, 수학, 언어 학습뿐만 아니라 비즈니스와 커뮤니케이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개념을 단순하게 설명하는 능력은 모든 분야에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파인만 기법의 원리와 이를 학습에 적용하는 방법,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방식을 세 가지 관점에서 분석했습니다. 복잡한 개념을 단순하게 정리하고 이를 반복적으로 설명하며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것이 학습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핵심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파인만 기법은 단순한 학습법이 아니라 사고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학습 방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